黄色い点字ブロックの内側まで。
히가시키타자와. 우와, 바람. 아, 완전 시원해. 네. 삿포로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겨울옷을 이렇게밖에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무 또 단조롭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본의 엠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온다는 히가시키타자와 역에 왔습니다. 예, 여기가 좀, 좀 빈티지 샵? 어, 이런 것도 많고 뭘 많이 판다고 합니다. 구제샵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서 좀 패션 아이템도 좀 사고. 오, 여기 뭔가 반짝반짝하고 예쁜 것들이 많네요. 자. <laughs> 사람인가? 人間ですか? 와, 진짜 놀랐어요. 진짜 곰인 줄 알았어, 순간. 그래, 진짜 곰이 저기 있을 리가 없잖아. 근데 너무 놀란 거지, 그냥 난 혼자. 와, 카레 냄새 미쳤고요. 이거 어떡하냐? 먹을 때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카레 돈까스? 이건 못 참는데. 이치, 하이. 완전 찐 일본 감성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メニューでカレーとトンカツと一緒にメニューがありますか？
カツカレーですね。
カツカレー、これ一つください。
辛さとご飯の量どう
これは本当にカレーですか？うー。
私はた食べれないので、はい。
あ、食べれないですか？あ、これ、
でも辛いの好きな方だったら、ぜ食べてる人もいます。
あ、好きだよ。好きですよ。これ一つ。
ご飯の量は。
今のために我慢する。
ご飯。
これがいい。あ、あれはかっこいい。これはついててあるから子供をかっこいい。どうですか、足が。
아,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이렇게 배가 든든해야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이고, 그죠? 예, 행복하게 이렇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기분이가 너무 좋습니다. 뭔데 여기? 뭐 여러 가지 파는 것 같다, 그죠? 어, 지하에 있네? 왜 이렇게 싸지? 와, 마음을 빼앗겼다. 이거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딱 이쁜데? 한번 써볼까?
첫 번째 비니입니다. 네, 이거는 진짜 힙함의 결정체. 힙 그 자체. 어, 이건 안 들어가는데? 원래 이렇게 걸치는 건가? 이거는 한 개 사야겠다. 넌 납치야. 아, これ一つください. 야, 여기도 구제샵이야? 저 구제샵 한 열 군데는 본 것 같다. 설마 이 마스크도 구제는 아니겠지? 어, 설마겠지. 근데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구제샵이 활성화된다는 거는, 예. 버려지는 자원이 재활용 된다는 거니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예쁜 것도 많아, 은근히. 아, こんにちは。 아, 今日のコーヒー、ハットお願いします。 쇼핑한다고 한 세 시간을 걸어주잖아요. 그러면 카페인은 한 잔 들어가야 돼. 세 시간에는 커피 한 잔. 네. 아, 먹으면서 오늘 저녁에 뭘 할지 한번 계획을 세워봅시다. 오늘 저녁 계획은 뭐냐면 여기서 신오쿠보라고 하는 제 숙소가 있는 곳으로 넘어갈 건데 거기를 한번 싹 둘러보니까 주변에 한국 음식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정말 많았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한식을 오랜만에 네, 땡겨보도록 할게요. 네, 한 이십 일 만인 것 같아요. 삼 주도 안 됐는데 한식이 살짝은 생각이 난다. 아, 느낌 있어. 여기 호스텔 view가 미쳤어요. 팔 층인데 뭐 전망대 따로 안 가도 될 만큼 view가 어, 너무 좋다. 엔도.
遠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여기 좋은데요, 여러분? 수건이랑 슬리퍼랑 잠옷도 무료로 줍니다. 어. 열쇠는 여기로. 아, 열쇠 여기로. 한국 분이세요? 아니요. 아, 어, 감사합니다. 어, 열쇠를. 이제 방을 한번 보러 가봅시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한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진짜 딱 잠만 자는 곳이네요, 여기. 근데 샤워실 이 층이 없네요. 그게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해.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바깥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잠깐 여기 저녁을 어, 먹으려고 합니다. 이 근처에 뭐 맛있는 게 많다고 해가지고 한번 쑥 둘러보고 어, 그러고 한번 먹으려고요. 아!
나와도 괜찮아요? 안 그럼 저만 찍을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응, 응. 그럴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어디서 먹어요?
둘이 이렇게 막 둘러보고 저는 어차피 한국 가면 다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둘이 먹고 싶은 걸로 들어가요.
네. 네.
아! 에?
이거 한국 사람들이 공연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와, 그럼 한국
잘생긴 사람.
<laughs>
<laughs> 한국 아이돌 같은 사람인 건가?
네네. 여기 한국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많으니까. 아. 어, 근데 이거 찍어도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응, 응. 그럼 한번, 한번 가요. 귀여워, 둘이 지금.
안 가요.
<laughs> 또 짜장면 이런 것도 있고.
네.
아, 어, 먹어봤어요?
네.
<laughs> 탕수육 짜장. 아, 어제 먹. <laughs> 와, 빨라. 아니면 치맥, 치맥도 괜찮고, 치킨은 먹어요.
あの, 네.
아, 먹어요.
여기 네네치킨이라고 여기 많잖아요.
네. 네.
여기에 알바생으로 알게 된 사이예요.
네. 아, 네네 치킨에서 알바하다가. 와, 근데 진짜 여기 한국 음식점이 많구나. 뭐 삼겹살이나 이런 거 보면 먹으면 되겠다. 데지니란드. 설마 저기 디즈니랜드를. <laughs> 설마, 설마 데지니란드가 디즈니랜드를. 어, 여기 사람 진짜 많다. 뭐야? 여기 한번 볼래요? 뭐 떡볶이랑 소세지 볶음 이런 거 팔고 순대 팔고. 괜찮아요?
네.
어, 들어갈까요? 그럼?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쿨하다. 아, 여기 완전 그냥 한국식이네. 와, 이거는 소, 소혀도 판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로, 롯본기 클래스. 왼쪽이 그러면은 박새로이네요.
일본에서 일본 버전?
어, 일본 버전.
아라타라는 이름이거든요.
어. 네네네.
주인공이.
아, 주인공 이름. 어. 어, 어.
아라타라는 게 그 일본에서 새로운라는 단어예요.
어. 아, 어.
그래서 이름이 아라타라는.
알았다.
네.
눈 오는 도쿄의 밤이네. 아, 사람 짱 많아. <laughs> 오 년, 오 년,
오길 응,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눈이 쿠마모토 여기
원래 눈이 잘, 어, 여기구나. 우와.
여기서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이거 아이 아이팩 카드 딴 거예요.
들이, 이거? 네. 아, 눈에. 어, 이런 거 관심 없어. <laughs> 좋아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게 이거였어?
이게 진짜 맛있네.
아, 어, 한 개밖에 안 남았네 또. 게또, 게또.
쿠키인데 촉촉한 거여서.
응. 촉촉한 쿠키.
네.
어, 좋아, 좋아. 좋다. 이거 아, 일단 안에 넣어놔요.
폰파이라는 파이에
응.
초코 버전.
아, 마. かわいい. 이거 뭐야? 아, 이런 모양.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응.
아,
타는 사이에서 썸 타는 거 뭔지 알아요?
네네네.
썸 타는 사이에서 이 첫눈을 같이 보면 그건 사귀어야 돼. <laughs> 근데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그럼 오늘부터 일 일이죠. <laughs>
맞아요. 근데 여기는 한 번에 이백 엔이네. 우와. 와.
와, 제가 좋아하는 게 얘고 여기 우지라고 그리고 이 습관이에요.
세븐틴. 네.
노래가 둘이었어.
아, 그렇지. 야, 지금
아니야? 이게 아니야? 어?
한 번에 끝나는 거예요.
아, 진짜? 와! 그 다음 유린이, 유린이. 어, 유린이 go go go.
오?
아, 어려워요.
아. 이 동그라미 안에 이 아구를
쟤를 딱, 음, 아구를. <laughs> 아구. 그리고 되게 폭신폭신하다. 이거, 이거 어떻게 쓰냐? 아까워서. 어, 든든하겠다. <laughs> 맞다, 유린이.